나는 참 포도나무요. 내 아버지는 농부라. 물은 눈이 붙어있어, 열매를 맺지 않냐는 자까지는, 아버지께서 그를 그것을 제거해 부르시고, 물을 열매를 맺는 자까지는 더 열매를 맺지 않냐, 아니야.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는 자. 눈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습니다. 내 안에 거하라, 거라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만지가 포도나무에 어 있지 아니하면, 수 없는 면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러라리라 그러, 나는 포도나무여, 너희는 가지라. 내가 그가 내 안에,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맺음같이너니도내가에있아니가면라 할수 없습니다 s u r 내 if y 하자니 아니면 가해 r s o 보 who 하는아 p 면사 s o n 것 h o is a person who is a p e r s o 내 who is a person who is a person who is a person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아줄 것이요. 내는 내자가되이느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는 나의 사랑 의에 거하라. 내가 아버지의 지명은 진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거 같지? 너희도 내 지명을 지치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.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내 기쁨 충만하려 함다라너희곧 너희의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사랑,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 무이나 사랑의 충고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며 무당하는 엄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중이라고 하지 않으니라 아니 중은 중요한 것을 알지 못하미로 너희를 친구로 하였느니 나 내가 아버지께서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으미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너희 내가 너희를 특허형으로 었느니는 너희로 가서 너희를 몇개 하고 또 너희는 당신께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 보고 싶거든 지다 받게 하라 하미라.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, 영원 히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냐 하미라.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너를 미워할 줄 알라. 너희가 세상은, 세상은 세상에 세상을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녀인 것을 사랑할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 자가 아니오 두려워 내가 너희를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세상은 너희를 미반하느니라 내가 너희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번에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파괴했은 적 너희도 박혀할 것이오 내가 지쳤은 적 너희만이 지칠 것이라 그러람사람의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를내은이 사람은 이사이사람이사람지이사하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대에게 지가 없으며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미워하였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뿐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는 말을 말하여야 합니다 내가 아버지때부터 너희에게 내부에서 그나머지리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생령이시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증언하실 것이요 어 너희들 도부 나와 함께 있었으면 증언하느니라.